마그네슘. 인체와 마그네슘. 비오비효소와 함께하는 비오에이드 마그네슘. 우리 몸은 매 순간 수많은 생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숨을 쉬고 음식을 소화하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모든 과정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과 신경이 신호를 전달하는 과정, 그리고 근육이 움직이고 심장이 뛸 수 있게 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마그네슘이 관여합니다. 마그네슘은 뼈와 근육, 신경, 혈액 속에서 삼백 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을 돕는 생명의 미네랄입니다. 에이티피라 불리는 세포 에너지원도 마그네슘이 붙어야만 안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마그네슘이 부족하다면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며 피로와 불안, 두통과 불면증 같은 신호가 나타납니다. 그래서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영양소입니다. 시중에서 흔히 판매되는 일반 마그네슘 보충제는 대부분 정제나 캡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산화 마그네슘처럼 흡수율이 낮고 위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와 달리 비오에이드는 황산 마그네슘과 글루콘산 마그네슘을 주 원료로 한 액상형이면서 인체에 최적화된 비율로 만들어진 제품이라 체내 흡수가 빠르고 위장 부담이 적습니다. 하루 육 밀리리터만으로도 권장량의 삼십 퍼센트를 보충할 수 있어 일상 속 마그네슘 결핍을 손쉽게 채워줍니다. 여기에 비오비 효소가 함께하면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. 비오비 효소는 백이십여 종의 천연 원료를 발효해 만든 효소식품으로서 세포의 대사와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. 효소가 세포 환경을 정리해주면 마그네슘은 그 속에서 에너지 생산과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 회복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. 결국 마그네슘은 생명을 지키는 필수 요소이고 비오에이드는 그것을 빠르고 안전하게 공급하는 방법이며 비오비 효소와 함께할 때 최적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. 이것이 바로 인체가 꼭 필요로 하는 마그네슘을 제대로 공급하는 길입니다. 이제 건강을 지키는 마그네슘은 인체에 최적화되게 만든 비오에이드입니다. 비오에이드 문의는 대한보건의료학술진흥재단으로 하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